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예능인 유재석, 장도연 축하드립니다.
격하게 또 울고 쳐울고 이러면 또 정신없고 그런 모습 안 보이지? 고급스럽게. 어, 어떡해. 벌써부터 울면 어떡하지? 아, 아, 창피한데 너무.
아니 왜 웃냐고.
아.
어, 저 계신다. 스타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된 거야?
어, 아니 오늘, 아니 근데 지금
얘기 좀 해봐봐. 나 기절을 나 지금 뛰어왔어. 실렁택 한다며.
내 새끼님들, 제가 진짜 이번에 많은 유튜브가 있잖아요. 거기서 제가 지금 일 등을 했습니다. 그 A급 장영란 여자 유튜브분 일 위. 평소보다 텐션이 낮은 게 일부러 붕 뜰 이런 마음을 약간 누르고 있어요.
어.
격하게 또 울고 쳐울고 이러면 또 정신없고 그런 모습 안 보이지? 고급스럽게 약간 누르고 있어요.
후보 지명이 이게 아니라 아, 그 그러면 수상을 몇 년 만에 해보는 거예요?
이미 된 거야. 처음이지.
아니 작은 상이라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팀워크 하나 있었고 작은 상, 어?
아니, 왜 이렇게 울었어? 팀워크 상부터 왜 이렇게 울어?
아, 그러니까 좀 그랬어. 팀워크인데 왜 울어?
팀워크 그거 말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데뷔할 때 금상 받았고 이 등 했고.
그 끝이에요? 연예대상 뭐,
아니, 없었어.
뭐 오늘 진짜 차고리 이쁘게 하고 와야 되겠네.
아, 왜 이렇게 부담을 줘?
아니 왜냐면 거기 어마, 어마어마하신 분이 저기 뭐 김수현 씨 드라마 배우, 라디오 디제이 부문 박명수, 여자 배우 천, 천우희.
명소 받았구나. 김지원? 와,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나 오늘로서 그냥 종료해야 되는 거 아니야? A급 장영 오늘 마지막 방송입니다. 아니, A급 됐으면 정말 이거는 대단한 거야. 소비자들이 직접 바빠 죽겠는데 하나하나 투표했다는 거야.
내후년에 백상이야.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왜? 나 다
아, 상 때문에 A급 장영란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상 받으려고 작정하고 온 거 같은데.
지금 금은보화 다 하고 지금. 금은보화.
수상하기 들어가기 전에 이제 막 연예인분들이나 셀럽 많거든요.
응.
인터뷰 좀 해야 돼요.
안 하려고요.
아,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안 돼요. 저는 오늘 주인공이에요. 저의 날이기 때문에 즐길게요.
어, 즐겨야 돼.
인터뷰하고 거기서 또 아줌마처럼 또 내가 축하한다 이런 거 아니고 정말로 내 자신한테 축하.
이런 게 다 아줌마 같은 거야.
아줌마.
이게 뭘 받는 거야?
이게 왜 아줌마 같은 거야? 어, 너무 얼마나 예뻐.
그, 그, 그 어떻게 하고 밥을 해?
예, 지금 하나 떨어졌어. 그래서 밥하다가 지금 머리가 근데 조금 오늘 좀 중요한 날이라 좀 예민 모드 들어갈게요.
어.
원래 아무 말도 안 하거든. 거울 한 번 안 보고 방송 들어가 나는. 오늘은 좀 자아도취. 오늘만큼은 저에 대해서 좀 영란아 수고했다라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 그래서 내가 인터뷰를 안 한다는 얘기야.
아, 알았다고.
아. 하, 자,
나오세요.
오늘 수상 잘하고 올게요. 어. <laughs> 야, 또 이렇게 신라호텔 오니까 느낌이 또 다르네. 와, 여기 이제 상 받는 분들 다 있는구나. 아, 여고 출입반, 숏박스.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사진 한번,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데.
사진?
응. 어? 어때? 자보 나왔어? 아, 씨, 뭔가 아쉽다. 아니, 시간 저기 널널해.
아, 여긴 어때?
이거, 야, 샹그릴라 진짜 이거. 야, 여기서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한 번만 찍어, 한 번만 찍어. 어, 한 번만 찍어, 한 번만.
그만 찍 갈게요. 네, 너무 저희 너무
오케이? 어, 알았어, 죄송해요. 안 계시는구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축하드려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쁘다. 아, 너무 멋있게 하고 오셨다. 요새 핫하시다고. 어머, 축하드려요. 어머. 그럼 유튜버 부분 상 파신 거죠?
아니요, 아니요. 저는 핫 아이콘?
핫.
여자분은 이효리 씨.
아, 그럼 남자 유튜버 부분 누가 받은 거지?
없어요.
없어?
부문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예인 유튜버는 선배가 유일해요.
아.
아, 그렇구나.
어? 정말 씨.
도연아.
어, <laughs> 또 얼굴 찡그리고 있어.
봤어. 거기서 봤어. 내 흉내 너무 잘 내더라, 너.
아우, 어떡해. 피곤해서 어떡해. 정말 너무 축하해.
어. <laughs> 나 깜, 나 내 흉내 낸 사람 처음 봤어. 너무 잘해. 우리 도연이 인성도 좋고 너무 잘해.
참 좋은 얘기인데.
너 지금 삼 년 연속 받지?
아니, 오 년 됐.
아니, 아니.
오 년, 오 년 연속 받아? 육 년 됐어?
아니, 솔직히 그런 거 안 세봐서 몰라요.
아. 와, 근데 아니, 아니, 아니.
어, 재수없어. 아니, 아니에요.
아니, 근데 그렇게 해야 돼. 매년 탔던 것 같아. 이거 대단한 거야. 멋지다, 도연아. 아, 진짜 얘 진짜 멋진 것 같아.
웃으면서 말하세요.
아니, 우- 웃으면 좋아서 그러는 거야. 진짜 진심으로. 우리 도연 씨 하여튼간 응원할게.
어.
어, 어, 어. 앉아, 앉아. 편하게 앉아.
있어요.
편하게 앉아. 어, 고마워.
자리 좋다.
어, 자리 너무 좋다. 어.
다 잡아.
안 하기로 했는데 자꾸. 어. 내가 인터뷰를 안 한다는 얘기야.
떨지 말고 우아하게 잘해야 돼.
어. 아이, 아이, 떨면 안 되지.
또 아줌마 같이 하지 말고 제발. 어, 어, 좀. 지금 앞에 기자들 백 명 앉아 있어.
거울 좀 잠깐 보자. 어, 씨, 그래? 어, 어떡해. 아, 나 벌써부터 울면 어떡하지?
어쩜 이렇게 아름다우세요?
바라지도 않았는데 인생은 정말 열심히 살면은 그 보답이 오는구나.
네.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한 분 한 분 여기 계시는 기자님들한테 다 뽀뽀해드리고 싶고 진짜 포옹해드리고 싶고.
네. 아. 네, 내 새끼 분들이 계시잖아요.
아, 네네.
하트 포즈로 한번 전해보면 어떨까?
아, 내 새끼!
내 새끼를 향해서 오늘 영란 언니가, A급 영란 언니가 하트 보내요. 하트.
<laughs> 수고했어요. 어떡하면 좋아. 나 울컥했어, 나 진짜.
올라가다 울 뻔했어?
아, 진짜 나 못 살아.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아니, 거기가 하와이야, 하와이야, 밤이야
언니.
어,
지금.
언니 너무너무 고마워.
영란아.
언니 덕분에 나 이 상 받아서.
뭘 나 덕분이야.
진짜로. 아니, 어, A급 장영란 언니가 줘줬잖아. 생명의 은인이야, 언니는 진짜로.
진짜 축하해. 아, 왜 그래.
나한테 생명수를 줬어. 축복받고 진짜 천국에 갈 거고. 아니, 천, 뭐야, 보내려고 그래, 왜?
어, 아무튼 이렇게 좋은 날 또 기억해줘서 고마워.
음. 아, 당연하지. 난 무조건 유튜브 하면 홍진경이지.
아, 너무 고맙다, 영란아.
진짜로.
축하해, 진짜.
어, 고마워요. 왜, 왜?
근데 장도연님은 소리가 너무 웃긴가 봐.
어. 왜?
지나갔는데
그랬어? 진짜 A급 장영란을 지어준 또 진경 언니, 그 조상님한테 감사해야 돼. 제가 진경 언니를 고마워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장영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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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알고리즘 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다음으로 또.
앞에서 너무 유쾌하게 하셔가지고 너무 많이 올라가 계셔가지고 기, 기자님들이 거의 너무 심하게 밀고 계시래요. 텐션 맞추려고 하다 과부하가 너무 플래시가 안 터졌어요.
텐션이
저희는 이제 앞에 플래시 다 터뜨렸대요. 어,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니, 아니야. 진짜 정말 숏박스 너무너무 팬인데.
아유, 저희 나중에 A급 되면 한번 불러주세요.
어, 정말로.
지금은 B급이어가지고
아니, 난 너무 불러주지. 바쁘니까 그렇지. 저도 한번 불러주세요. 연기, 저는 진짜 불러줘.
지금 느낌으로는 금은방 사장님 같은 제가.
어, 고마워, 고마워. 어, 고마워. 아유, 고마워요. 아무튼, 그래서, 음, 그랬습니다. 그래서,
또 왜 서 있는 건 이유가 뭐죠? 이것도 하나 미안하다.
올라가자, 진짜.
올라가자.
진짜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지.
올라가자. 그래, 너무 아줌마 같아.
왜 자꾸 그러는 거야.
근데 그거 괜찮을 것 같아, 금은방.
어, 대박이다. 어씨, 웬일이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입이 바짝바짝 마르네. 여기야? 아.
지금부터 이공이사 브랜드 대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년 연속 올해 엠씨로 선정된 박경림 씨, 올해 엔터테이너 축하드립니다. 후, 네. 올해 개그우먼으로 선정된 이수지 씨, 올해 예능인, 올해 웹 예능 엠씨 유재석. 오천여 개가 넘는 매장을 운영하며 십. 네, 다음으로는 소비자가 직접 뽑은 인물 문화 올해 웹 예능 엠씨 장도연. 엠비씨 태어난 세계 뉴스는 세계에서 네 번째로.
아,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다음 수상 브랜드입니다. 올해 연예인 유튜버 장영란. 네, 올해 연예인 유튜버로 선정된 장영란 씨는 유튜브 채널 A급 장영란에 이어 육아와 연애, 뷰티 등 다양한 일상을 공유하며 대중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장영란 씨는 특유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함께 워킹맘으로서의 고충과 경험을 공유하며 시청자들의 일상 속에 용기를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일상을 공유하며 꾸밈없이 솔직한 모습으로 대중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왜 우냐?
몰라. 아.
아니 왜 우냐고. 왜 혼자 우냐고. 얼마나.
레드카펫 처음 밟아봤는데 눈물 안 나. 아, 창피한데 너무. 아. 어떡해. 아, 진짜. 아, 진짜. 아,
빨리 이동해달라고.
큰일 났네, 또. 아. 고급스럽게 약간 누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 백상 받으면 안 된다니까. 쓰러져. 그거는 진짜 안 돼. 그러니까 여기서 마무리해. 아, 어, 감사합니다. 제 평생 레드카펫을 한번 걸어보는 게 꿈이었는데 그 꿈을 제가 아, 이뤄서 감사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행복해요. 집, 집안에 뭐 하나 없고. 예, 너무 행복해서 너무 감사해서. 네. 아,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팬 일로 와. 가자, 빨리 와. 왜냐면 내가 또 지금 또 애 밥 해주러 또 가야 되잖아.
어, 가야지.
어, 잠깐, 우리 잠깐 그러면은 맥주 한잔 할까? 그래도 시간 될 때?
몇 시까지 가야 되는데?
어, 나 지금 여섯 시까지 가게. 아니, 이, 삼, 아니, 아니, 여섯 시 한 십 분까지 가도.
<laughs> 이십 분 남았. 밥하러 가면 어떡하냐. 이런 중요한 날. 뭐야. 이거 빼, 약속을 빼놨어야지.
아니, 그래도, 아니, 아니, 아, 피디님도 늘 바쁘잖아.
아니, 나는 그래도, 그래도.
아, 피디님 늘 바쁘니까 나는 생각을 못했지.
아, 나는 그래도.
뭐 하면은 맨날 피디님이, 어, 나 빨리 가야 된다 그러더니 오늘은 또 시간을 비워놨어.
신발이라도 갈아 신고 와서 사람들이.
어? 아니, 왜냐면은 옷 갈아입고 그러면은 또 시간이 없으니까. 애들이, 그리고 지금 사 학년, 오 학년이라 얼마나 밥을 많이 먹는지 말도 못해. 빨리 가가지고 지금 후다닥 후다닥 해야 돼. 장조림 비빔밥을 해주던지. 한 여섯 시 한 십오 분까지 가면 돼. 응. 아니, 잠깐. 어? 아니, 저쪽 가, 저쪽 가, 저쪽 가.
뭐가 있는데 분식점밖에 없잖아.
아니,
여기 충무로? 여기 장충동 족발집이 좋긴 한데 시간이 없으니까.
시간이, 없, 시간이 없으니까 이리 빨리빨리 가자, 지금.
족발집
어, 시간이 없어. 이삼십 분밖에 시간이 없으니까 밖에서 어, 한 잔 먹자. 내가 사줄게. 일로 와봐. 뭐 먹을래? 컵라면 하나 먹자. 어. 어, 일로 와. 갖고 와. 어, 갖고 와, 갖고 와. 지금 다 갖고 와. 먹을 거 가져와. 그, 저기 지포도 하나 사가지고 와.
거기서 먹는 그럼 아까 거기서 먹던가 그래.
어. 아니, 아니, 거기서, 아니, 지금 또 애 하러 가야 되잖아. 지금 시간이 없잖아. 아, 그래도 고생한 우리 피디님들하고 A급 장영란 나 혼자 만들었어? 피디님하고 같이 딴 거야. 이거 진짜 감사한 거야. 아, 피디님 진짜 고생했어. 한 잔해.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뭐. 음! 너무 맛있다. 여기서 이렇게 먹으니까 좋아, 안 좋아?
네.
분위기 있다니까, 지금.
신랑들 옆에 두고 왜 여기서 먹?
어, 자, 자.
아, 피디님 지금 오엑스 좀 할게.
뭐야?
<laughs> 자, 이거 이게 X고 이게 O야.
그 뭐야? 어.
어, 돌려. 응.
오하라고? 아니, 카메라 보고.
어, 카메라한테 오엑스를 하는 거야.
아,
자, A급 장영란 이렇게 잘 될 줄 몰랐다. 솔직하게 해야 돼. 자, 하나, 둘, 셋.
X. 난 알았지.
이렇게 잘 될 줄 알았어?
어. 장영란이라는 사람이 되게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걸 아, 아, 알았지.
저평가 데리고 온 거 알았어?
어.
그럼 지금 고평가를 만드는 거야?
그치. 적당한 평가를 만드는 중인 거지.
와, 씨. 자, 고평가 부탁드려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 때문에 출연료 올랐잖아.
아, 맞아.
<laughs>
자, 그 다음. 자, A급 장영란 말실수 발음 세는 거 편집하다가 솔직히 짜증 조금 난 적 있다. <laughs> 조금 리를 약간 <laughs> 내 이럴 줄 알았어.
아니, 나는 그, 나는 그, 아니, 나는 재밌어서 괜찮아. 근데 우리 말자막을 우리 인턴 피디들이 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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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듣기만 치는 거야. 그러면 다 오타야.
<laughs> 어, 어, 심해요.
심해요. 심해요. 돌아다니니까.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인턴 다 포함해가지고 제가 한통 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마지막 질문. 자, A급 장영란, 난 끝까지 함께하고 싶다. 솔직히 얘기해.
나는 연출 내가 하는 한.
은퇴하기 전까지는 하고 싶다.
어, 선, 선배하고 싶어요.
어, 근데 일을 어쩌나. 제가 또, <laughs> 제가 또 생각이, 어, 그럼 이런 거 해줘야지.
<laughs> 이런 걸 또 준비했어. 어제 또, 아니, 너무 <laughs>
재밌어, 안 재밌어? <laughs> 재밌지? 나중에 제 이 탄 기대해 주시기 바랄게요. 진짜 우리 피디님들 덕분, 그 다음에 내 새끼님 덕분이야. 날 알아봐줘.
맞아.
그걸 선택한 것도 대단한 거지.
호박씨 때 옛날 이천십 몇 년도에 만났잖아.
아, 어, 응.
그때 나 그때부터 알았다니까?
그때부터 날 알아본 거야?
그때부터 선배가 난 좋았어.
어.
근데 이제 네고왕이 떴잖아.
내고왕이 떴지. 네고왕 투가 떴지.
근데 내가 그때 땅을 쳤지. 왜냐면 나는, 난 네고왕 전부터도 선배 하고 싶다고 막 얘기 막 하고 다녔잖아.
아, 미리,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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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찐천재 먼저 하느라고 내가 그때 바빠 정신이 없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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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근데 딱 보니까 네고왕 투에 자연, 장영란 들어간다.
네고왕 투를 했지.
그래서 아, 얘네 천재구나.
어.
내가 그래서 걔네 되게 인정해.
아.
어.
아. 아니, 어떤 멘트로 알아봤어, 나를?
불호가 없어야 돼. 아, 불호가 없어야 돼.
허브라고 없어야 돼? 불호가 무슨 뜻이지?
안티가 없어야 돼.
나 안티 되게 많은데?
아니야, 선배는 안티가 아니라 장영란 시끄러워 이거지. 장영란이라 인간을 싫어하거나 혐오하는 사람은 없어. 응, 응.
아.
진심이야.
진짜로?
응.
그냥 너무 행복하다, 오늘.
축하해.
음, 너무 고마워.
Yada yada yada.